착해. 우리 가지 지금 할미 침대에서 할미 발가락 놀이 좀 하다가 가지 침대로 갔어요. 이제 꾹꾹이 좀 하다가 불 꺼주면 잘 것 같아요. 가지가 뭘 보면서 꾹꾹이를 하는 걸까? 생각만 하는 걸까? 가지가 뭐 보는 거면 할미가 불 꺼주는 게 미안하고 자야 되는 거면은 할미가 지금 불을 꺼줄 거야 생각 중이거든. 자야 되는 것 같으니까 할미가 불 꺼줄게. 어? 아니, <laughs> 할미 누우려고 지금 발 움직인 거야. 옳지. 어휴, 가지도 누웠어? 그래, 우리 잘 자자. 할미 불 끌게. 뿅. 꼬리는 할미 침대에다 두고 지금 저렇게 하고 자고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제 가지가 잘 때는 잠자는 거에 방해될까봐 촬영을 못해요. 불을 켜야 되니까. 근데 지금 너무 귀엽게 자가지고. 아, 진짜 예쁘다. 가지 잘 자. 가자. 아이고, 우리 가지씨. <laughs> 거기서 쿵 했어. 그래, 한번 뿅 하고 쓰담 해주자. 가지 안녕. 뿅. 우리 가지씨 할미한테 쓰담 받고 아주 쓰담을 너무 기분 좋게 받았어요. <laughs> 매일 그렇지만 오늘도 아주 기분 좋게 쓰담 받고 한 십 분 정도 받았거든요. 그리고 물 맛있게 마시더니 바로 여기 웅이 침대로 올라왔어요. 이제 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할미방 불도 꺼줘야 되겠어요. 그러면은 가지는 어두워야지 잘 자니까 어, 할미는 또 가지 옆에 여기 소파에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, 곁눈질하는 가지 지금 너무 인형 같아. 너무 예뻐. 가지 여기 누워서 자. 할미 뿅 하고 누울게. 그래야지 가지도 잠 잘 수 있어. 옳지. 아이고 예뻐라. 응? 몸단장까지 하고 잘 거야. 음. 가지 그럼 몸단장 하셔. 할미 불 끄고 올게. 뿅. 우리 가지 웅이 침대에서 자려고 하길래 거기 좀 누워있다가 할미랑 같이 방에 와서 이렇게 예쁘게 자고 있어요. 잘 자네, 우리 가지씨.